어차피 여행할 거라면 그리움의 집으로 불리는 야고보 경당은 마을길을 지나 논두렁을 따라 숲 근처까지 오는 길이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논두렁은 계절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푸르름이 가득한 생명의 녹색으로, 또 황금색으로, 또 눈 높인 하얀색으로 표현을 해줄 것입니다. 김강 작가의 작품인 건축물로 붉은 기와를 얹은 지붕과 흰색 건물로 부조화로움 속에 조화로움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소박한 이미지로 주변의 작은 숲속과 자연의 생물들과 어울릴 수 있도록 나무를 이용해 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나이테가 보이도록 설계함으로써 이곳 소악도의 역사가 표현이 되었겠네요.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면 한 평 정도 되는 실내벽에 기도하는 모습의 부조가 새겨져 있습니다. 소박하게 내어놓은 작은 창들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이곳을 더욱 아름답고 신비롭게 느껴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작은 숲속의 집에서 잠시 쉬었다가라고 속삭이고 있네요. 큰 야고보라고 불리는 사도는 제베대오와 살로메의 아들로 사도 요한과는 형제 관계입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동명이인이라 큰 야고보로 부르고 있고요. 사도들 가운데 가장 먼저 순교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야고보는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예수님의 총애를 받던 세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예수님께서 타보르산에서 거룩한 변모를 하실 때 세 명에게만 모습을 보여주셨고 그 제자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또한 수난 전날 겟세마니에서 기도하실 때도 이 세 제자만 따로 데리고 가시기도 하셨습니다. 성령 강림 이후 다른 사도들처럼 야고보 사도도 사마리아와 유대 지역에 복음을 전했으며 이베리아 반도 스페인까지 세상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복음을 전하시다가 44년 헤로데 아그리파스 1세 그리스도 박해 때에 체포되어서 참수형으로 순교를 하십니다. 순교 이후 그분의 유해를 찾을 길이 없었는데 9세기경 들판에 하늘에서 별빛이 내려와 그곳을 살펴보니 그곳에 조각 위에 쌓여있는 야고보의 유해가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지상 사명을 죽어서까지 잘 따르신 세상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셨던 야고보 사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장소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스페인 땅, 에스파냐 갈리시아 지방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이고 그 무덤을 중심으로 성전이 봉헌이 되어져 있어 걸어서 걸어서 지금까지도 많이 순례를 하는 지역이죠. 예루살렘과 로마에 이어 세계 3대 성지이기도 합니다. 그 이후 844년 이베리아 반도에 이슬람군의 세력이 쳐들어옵니다. 이에 대항하기 위해 일어났던 클라비오 전투에서 야고보 사도께서 나타나셔서 에스파냐군 앞에 기적을 일으키며 이슬람군을 무찌르기도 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순례자의 지팡이와 조가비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많이 표현이 되고 있죠. 또한 스페인에서는 말을 타고 칼로 무어인들을 찌르는 모습으로도 많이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성인의 유해는 스페인 북서쪽 땅끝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 모셔져 있습니다. 야고보의 축일은 7월 25일이고 스페인, 과테말라, 니카라과 그리고 순례자의 수호 성인으로 모시고 있습니다.